도현아, 그거 있어?
이게 무슨 버스로?
잡아요. 2층 버스.
2층.
그거 줘.
야, 이인양 하지 마.
왜?
몸이야.
매미 안 해.
추워. 비 아빠가 에어컨 틀어줘.
안 할 거야.
좀 괜찮아.
欢迎乘坐港珠澳大桥穿梭巴士。本班次目的地是香港。
1시간.
为了您的安全着想，行车时请坐稳及佩戴安全带。旅途愉快。本班次目的地是香港。
Macau Bridge Shuttle Bus. This trip's destination is Hong Kong. For your safety, please remain seated and fasten your seatbelt while the bus is in motion. Take care of children and those in need. We wish you a pleasant journey.
도현아, 너 셀프 그 셀캄 그거 꺼줘야 되는데.
아, 그래? 오케이. 어, 멀미나.
그러니까.
껐어, 삼촌.
됐.
고정해놓고 있어. 보지 말고.
와, 근데
아,
헤이.
얘나.
자, 지금이라도 멀미할 것 같다.
왜?
빨리 붙여, 빨리.
도현이 붙여줘.
됐어.
나도 줘.
너 멀미 하나.
나 열미 안 해.
너 멀미하면 안 거야.
너 더해. 혼날 거야.
너 여기 택배로 붙일 거야, 진짜.
그거 붙여야겠다.
아니, 왜?
뭐 아니, 애기.
붙이래, 그러면.
아니, 애기는 하지 마. 애기는 부작용 날 수도 있잖아.
도현이.
응.
오빠 달.
응, 나도.
내 줘. 내가 띠한테 붙여줘.
아우, 인기. 어? 언니 없는 것 같아.
나 없어도 돼.
어, 두 개다.
이게 앞에 앉는 거 쉬운 게 아닌데 여기 앞에 앉았어.
왜? 앞에가 멀미 안 하는.
와, 멋있다.
아, 여기? 우와. 아니, 저 설마 저쪽은 마카오지, 왼쪽은?
귀 밑에? 여기?
아이고, 언니.
여기?
거기 급소 같은 데 있잖아, 물론.
여기?
언니 안 했는데?
나 안 해.
이렇게만 가면 뭐냐?
아이씨, 저 더럽게 안 되네, 그치.
난 되는데.
연결이 안 돼. 도현이가 안 꺼졌나 봐. 그냥 해지 뭐. 해.
어, 나 껐는데 페어링 안 돼?
어.
근데 이거 효과 언제 나타나는 거야?
빠르다고만 써 있어. 멀미하는구나.
핸드폰 보니까 바로 매매.
그러니까 안 보.
찰칵.
빨리 안 달리네.
그러니까 괜찮네.
그 잠실 가는 8002번 버스 중에 이렇게 2층 버스 있거든.
나 타봤어.
어.
그래, 그 느낌이야 지금.
똑같이 생겼어.
응.
이거 받아야지.
어, 바다야, 바다.
얕은데 뭐 바다. 오, 저기 해변이 있네.
태연아.
도현아, 이거 나중에 비디오 다 받아.
응.
그냥 통으로 올리자. 편집하지 말고.
근데 주는 것도 카톡으로 주면 화질이 좀 깨지지 않나?
그렇지.
어쩔 수 없겠지 뭐.
응, 카톡으로 주지 말고.
어떻게 받아? 옮겨서?
아니면 네가 직접 올려야지. 통으로 유튜브로.
도현아 해설 좀 해. 도현 이해시.
아, 물이 빠졌네.
누굴 부르는지 모르겠어요.
이해시 설명 좀 해주세요.
저기 검은 거 물 빠진 거 아니야?
이 도로가 어떤 도로예요? 몰라요.
그렇게 졌다가.
몰라요?
한 1m 정도 빠진, 1, 2m 빠진 것 같은데.
바다는 있어요?
여기 다 동해인데.
시진핑이 만든 도로예요.
이게?
어. 시진핑이 이거 다리 연결해 딱 그러니까 연결한 거야. 에이 씨발 그러면서. 이 시진핑의 업적이잖아. 독재자만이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거야.
굳이 여기 안 앉아도 되잖아. 해가 너무 없다. 뒷자리를 움직여도 되지?
응.
유튜브 보니까 이거 1시간 동안 이거 찍은 애 있더라고.
대단하다.
해가.
80km.
버스는 일로 가야 되나 봐.
그래서 1시간 50분 맞추는 거래. 더 빨리 달리면 40분까지 간대. 100km 달리면.
여기 관광하는 사람이 없어.
버스에 거의 우리 가족밖에 없어.
전세야?
이게 아침이라서 택시 잡기 힘드니까 못 오지.
야, 오늘 좋다.
맞아.
운이 좋네.
야, 구름이 저기 바다에 떠 있는 것 같아.
연결됐다. 어이.
얘네 영상 찍고 있어?
응. 갈 때까지 찍는데.
피곤하겠는데?
스트레칭. 태권도처럼.
내 구글 지도를 다 봤는데 짓고 있을 때.
짓고 있을 때?
응.
와.
언제부터?
꽤 됐어. 오래됐어. 나하고
아까보다 저거 줄지 왜 나는
만들기 시작할 때. 그때도
아까보다 나 귀찮아서 안 전해주고 있어.
어. 힘들면 그만 찍어. 좀만 찍으면 돼. 자, 이제 그만 찍어. 힘들지?
이나 쉬어도 돼.
응, 쉬어도 돼. 응. 힘든 거야. 꺼, 꺼.
얘 나 다음에 놓고 간다 이거.